지식 큐레이터 아침 사자성어 시간입니다. 5월 26일 아침의 사자성어 첫 번째는 각주구검입니다. 각, 주, 구, 검, 세계 각, 배주, 구할 구, 칼검. 시세의 변천도 모르고 낡은 생각만 고집하며 이를 고치지 않는 어리석고 미련함을 비유하는 말인데요. 관련된 이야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옛날에 어떤 젊은이가 강을 건너기 위해 배를 탔습니다. 배가 강 한복판에 이르렀을 때 그 젊은이는 자신이 들고 있던 칼을 강물에 떨어뜨리게 되었는데요. 이 젊은이는 어쩔 줄 몰라 하다가 또 다른 단검, 작은 칼 하나를 꺼내더니 칼을 떨어뜨린 곳에 배 위에 위치에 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배가 건너편 나루터에 도착하자마자 그 젊은이는 곧바로 옷을 벗고 배에 표시한 곳 옆에 강에 뛰어들어 칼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칼은 거기 있는 게 아니라 강 한가운데에 있지요. 이처럼 시세의 변천도 모르고 낡은 생각만 고집하여 이를 고치지 않는 어리석고 미련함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를 각주구검이라고 하는데요. 유사한 사자성어로는 수주대토가 있습니다. 두 번째 사자성어는 수주대토입니다. 수, 주, 대, 토. 지킬 수, 그루터기 주, 기다릴 때, 토끼토. 수주대토의 배경은 송나라의 어느 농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한 농부가 밭을 갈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토끼 한 마리가 뛰어들어 밭 한가운데에 있는 나무 그루터기에 부딪혀 죽었습니다. 덕분에 농부는 토끼 한 마리를 힘 하나 들이지 않고 잡게 되었습니다. 공짜로 토끼 한 마리를 얻은 농부는 농사일보다 토끼 잡는 일이 더 쉽다고 생각하고 농사일을 집어치우고 매일 밭 두둑에 앉아 그루터기를 지키며 토끼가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그곳의 토끼는 두 번 다시 나타나지 않았죠. 그리고 그 농부는 송나라의 웃음거리가 되었으며 자신의 밭은 잡초만 자라 그 해의 농사를 망치게 되었습니다. 각주구토와 수주대토, 급변하는 사회에서 자신의 짧은 경험과 생각만 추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사자성어인데요. 어떻게 보면 미련해 보이기도 하고 또 다르게 보면 자신이 전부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조금은 안쓰러워 보입니다. 지금까지 지식 큐레이터 아침의 사자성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